이어서 경제 흐름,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번 주, 어, 굉장히 또 이제 실적 발표, 어, 등등해서 이슈들이 많이 있죠. 예, 그래서 미국과 유럽에서 진정세를 보이고 있다. 이제 우리 시장 같은 경우도, 어, 결국은 지금 특정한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또 이슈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원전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굉장히 잘 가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요게 대장으로서 가고 있는데, 예, 일진 파워, 어, 두산 중공업 등등해서 원전에 대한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이거에 대한 부분은 결국 정치권 이슈하고도 또 맞물려 있죠. 예, 두산 중공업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보시면은 만 팔천 원대 있다가 바로 지금 쏴주고 있어요. 예, 지금 기관이 들어 올리고 있죠. 예, 그래서 에너지 대란 속에서 굉장히 또 뜨겁다. 글로벌적으로, 어, 치고 나가야 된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우리가 가장 잘하는 것이면서, 어, 지금 세계 수출에 대한 부분 기대감도 높고, 지금 세계적으로 원전을 만들 수 있는 국가가, 어, 손에 꼽는다 한 다섯 개 국가밖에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뭐 우리나라, 프랑스, 예, 뭐 이런 수준인데, 예, 중국이라든지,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잘하는 부분들, 일단은 원전을 만들면은 이제 폐연료봉에 대한 부분들, 이 매립에 대한 부분 이슈가 크죠. 어, 지진 나면은 큰일 나니까, 아, 그래서 앞으로 이거 그 폐기물 재처리에 대한 부분들, 요 기술을, 어, 지금 개발을 해야 될 것 같고, 앞으로 원전에 대한 부분들은 정치권 이슈, 어, 그리고 이제 친환경 기후 변화, 이런 부분들까지 맞물려서 갈 수밖에 없는 그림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고점이 삼만 이천 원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수주에 대한 부분들 정치권에서 발언이 나오면은 어느 정도, 어, 고점 뚫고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시총이 굉장히 또 크긴 한데, 어, 어찌됐거나 수주를 따오면 대기업으로 따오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두산 중공업이 굉장히 또 주목을 받고 있다. 아, 그러면서 오늘 또 국감에 아주 큰 빅이슈가 있죠. 예, 오늘 굉장히 또 시청률도 좀 나올 것 같은데, 지금 국감 링 오른 이재명. 아, 그래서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 결국은 민주당 후보가 됐죠. 어, 삼 차 슈퍼위크 때, 예, 지금 육십이 대 이십구였죠. 예, 지금 이재명 후보가 육십이가 아니라 이낙연 후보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대장동 이슈, 오늘 또 남욱 변호사가 또 들어왔다라고 하죠. 어, 그래서 지금 굉장하게, 예, 지금 아슬아슬한데 어떠한 발언이 나올지, 예, 사이다 반격 아니면 한방에 휘청. 어, 그리고 여기서 지금, 어, 이제 선서를 하고 하는 부분이 있죠. 예, 그래서 굉장히 발언 하나하나가, 아, 중요하다. 민관 유착, 초과이익 환수 쟁점. 예, 그래서 대장동 세우고 꺼낼지 관심에 대한 부분들, 예. 야당 쪽에서 뭔가 패를 쥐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조용히 지금 숨죽이고 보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래서 민주당에 대한 발언, 검찰에 대한 발언, 어, 등등해서 굉장히 또 긴장감, 전운이 고조가 되고 있다. 아, 그래서 이재명 국감의 자신감 오히려 청렴성 입증 계기가 될 것. 아, 송영길 대표도 같은 편을 들어주고 있어요. 예, 그래서 민주당 내에서는 예, 일단 이재명 후보 쪽에 가고 있고, 오늘 국감에서 어떤 공방이 이루어질지 굉장히 지금 센 발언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또 대선 또 토론회가 또 예정이 돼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우리 국민들이 이런 부분을 알아야 되는 게, 예, 일단은 지금 부동산 썩었던 얘기가 뭐 지금 언제적부터 얘기입니까? 어, 그래서 결국은 예전 뭐 쌍팔년 때부터 했던, 해왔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개선이 안 되고 음, 이제 계속적으로 끌어오는 건데, 공매도도 마찬가지죠. 예, 공매도도, 공매도가 또 화천대유다, 이런 발언도 나왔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대로 잡아나가지 않으면은, 예, 이런 형편없는 시장을 우리는 계속 가져가야 되고, 뭐 박스핀에, 예, 삼천 간당간당하고 코스닥은 천 포인트도 안 되고, 이런 지금 후진적인, 예, 증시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 우리 기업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제도적인 개선이, 예, 시급하다. 아, 그리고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부분들, 대대적인 개혁이 없으면은 이 나라에 대한 경제 발전은 없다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중요하다. 아, 그래서 외국인이 들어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우리 시장이 안정화되고 재평가, 아, 정상적인 평가를 받는 게 중요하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오늘 국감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어, 큰 이슈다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오늘 또 새 거리두기에 대한 부분도 언급이 됐어요. 예, 그래서 지금 또 모여도 되는 거 아니냐, 아, 여덟 명 이제 이런 이슈가 있죠. 예, 완료 접종자에 대한 부분들. 근데 지금 쉽지가 않다. 지금 위드 코로나를 가려고 하는데 지금 일단 치료제가 중요하다라는 부분이에요. 어, 그래서 위드 코로나 시대 여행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지금 사이판이 완판이 됐다라고 하죠. 예, 그래서 내년엔 여행사 흑자 전환할 것이다. 아, 지금 뭐 하나투어, 어, 본사 매각 이슈 뭐 등등해서 굉장히 지금 여행사 어려운데, 예, 이제 소비 쿠폰도 뿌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행업종, 영화업종, 예, 또 이제 숙박업종, 어, 굉장히 또, 어, 지금 이슈가 있다. 하지만, 어, 지금 실적 회복, 회복하는 데는 한 이, 삼 년 정도 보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너무 안심되게 움직이면 안 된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하나투어는 삼십구억 원의 영업이익을 낼 것으로 보이고 있다. 그리고 모두투어는 이억 원, 노랑풍선은 구십칠억 원. 그래서 지금 적자를 좀 메우고 돌아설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움직인다라는 부분들. 예, 하지만 이게 가려면은 결론적으로는 치료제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지금 머크사에 대한 몰루피나미르, 피, 몰누피라비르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이거를 각국에 살려고 해요. 어, 일단 부작용에 대한 논란을 쥐고 있는 가운데, 예, 일단은 가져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선구매를 했죠. 어, 근데 지금 이거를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어, 일단 부작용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 안 하고 일단 샀다 이 말입니다. 어, 또 이제 한 세트에 팔십이만 원. 예. 렉키로나 같은 경우는 지금 국내는 사십만 원대에 유통을 해주고 있죠. 원가 공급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아시아는 벌써 쟁탈전인데 백신처럼 국수주의 함정에 빠질라 아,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머크에 대한 부분들 일단은 주가가 안 갑니다. 아, 굉장히 의아스럽죠. 예, 미국에서 지금 경구용 치료제가 나온다는데 주가가 안 가고 오히려 떨어지고 있어요. 예, 이런 대목들 이것도 석연치가 않고, 어, 일단은 분위기 막 띄워놓고 안 된다. 어, 지금 또 이제 신풍제약도 이슈가 나왔죠. 신풍제약도 지금 이제 삼상 들어가서 나온다라고 했는데, 예, 내년에 또 이제 나온다라는, 예, 이런 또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경구용 진짜 나올 수 있는 것인가 라는 부분들 의구심을 자아가는 이제 대목이죠. 예, 그래서 일단은 저소득 국가들은 백신처럼 치료제는 어, 못 살 것이다. 어, 지금 백신은 뭐 만원, 이만 원대인데 이거는 뭐 팔십만 원, 구십만 원 이러니 이거 살 수 있겠습니까? 이거 살 돈으로 어, 백신을 살 것이다 라는 부분들. 예, 사실 백신 살 돈도 없는 안타까운 국가들이 많죠. 어, 그래서 우리나라가 좀, 좀 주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 화이자 모더나는 못 주지만은, 예, 다른 거는 줄 수는 있다. 이런 부분인 것 같고, 몰누피라비르가 승인될 경우, 어, 일조 사천억을 쓰기로 했다. 아, 그래서 이제 미국인이, 미국은 뭐 자기네 거 돈 찍어서 사면 되니까, 아, 이런 부분인데, 어찌됐거나 우리는 이제 렉키로나가 있다 보니까 허가를 풀어라, 어, 풀어라라는 부분이고, 지금 또 논란이 되고 있는 게, 예, 지금 폭리를 취했다라는 부분이죠. 원가가 이만 원, 어, 지금, 어, 백신 구매 수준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지금 뭐 구십만 원 뻥튀기 시켜가지고 뭐 지금 사십 배, 오십 배까지 올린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어, 돈 냄새를 맡고 들어온 거 아닌가, 아, 라는 또 의혹을 자아내고 있고, 어, 지금 치료제 관련해서는 승인 안 났어요. 어, 그래서 앞으로 렉키로나에 대한 부분들은 흡입형이 나와주면은, 예, 지금 앞으로에 대한 글로벌 향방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아, 그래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 항암 항체 치료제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한미 허가 신청 획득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항암 항체에 대한 부분을 같이 가져간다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 시장 규모가 칠조 칠천억, 이 중에서 미국이 사조, 한국은 천이백억. 아, 지금 요 대목인데 지금 이제 시밀러 관련해서 굉장히 치고 나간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제품인 로슈의 아바스틴, 직결장암, 전이성 유방암, 비소세포폐암, 교모세포종 치료, 항암제, 예, 또 이제 에이디씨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거에 대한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다. 어, 그래서 지금 바이오 시밀러가 작은 시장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지금 뭐, 어, 지금 시밀러가 뭐 안 좋다. 아, 이걸 또 모르시는 분들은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데, 시밀러가 지금 오리지널 대비해서 더 잘 팔립니다. 아, 왜 그러죠? 싸고 좋으니까. 싸고 좋으면은 우리가 많이 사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뭐 아울렛 가서 옷 사는 것도 마찬가지죠. 예, 지금 이월 상품 싸고 좋기 때문에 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도 뭐 이월이라고 하고는 좀 그렇지만은 특허가 만료되고 어, 이제 유사한 걸 만들어서 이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어서 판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 아주 지금 이 시장에 대한 전망이 좋다. 아, 일단 가이던스가 증권사마다 너무 안 좋게 나오는 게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어, 지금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뭐 십조 이런 건 기본인데, 예, 또 이제 미국하고 또 유로, 우리 유럽하고 잘 뚫어놨지 않습니까? 그래서 셀트리온에 대한 기업 가치 너무 저평가돼 있다. 이건 지금 말도 안 되는 수준이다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글로벌 임상을 성공적으로 종료하자마자 어, 신속하게 어, 판매허가 신청을 준비해왔다면서 앞으로 식약처 에프디에이, 예, 등등해서 항암 항체 바이오 시밀러에 대한 부분들 기대감은 점점 높아지고 있다. 요 대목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